이번에 경기도에서는 4H 야외 교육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와 4H 구호를 선창하며 경건한 마음으로 교육을 임하는 학생들. 이번 행사에 어떻게 참여하게 되었는지 학생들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네, 이번 기회에 알아보고 놀면서 배우려고 왔어요.
4H는 무슨 조직이에요?
남을 도와주면서 맞아. 그런 너도 좋고 나도 좋고 <laughs> 매부 좋고. <laughs>
물을 극복하는 4H인이 되기 위해서 준비해볼까요?
뱉을 때는 뱃속에 있는 것까지 다 뱉는 거야.
스킨스쿠버 체험을 하니 어때요?
처음에는요, 숨을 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계속 하다 보면 숨을 쉬는 게 점차 자연스러워져요.
4H는 무슨 조직이에요?
Help, hands, heart, head.
새로운 경험을 해와요. <laughs> 새로운 경험을 했어요.
4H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저희요? 저희 봉사 막 쓰레기 줍고 막 지역을 깨끗하게, 깨끗하게 만듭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조별 미션 수행을 해볼까요? 드디어 미션 시작! 제기차기, 윗몸 일으키기, 구르는 공을 목표지에 넣는 미션 등 의외로 적극성을 보이면서 잘 참여하는 학생들, 몰입되어서 더욱 발이 빨라지는 학생들, 점점 팀과 하나로 융화되어가는 학생들. 진정한 4H인이란 이런 적극성을 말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계속 1위 하면 좋겠어요. 정말 정말 재밌어요. <laughs>
장기자랑 준비를 하는 학생들.
열심히. 네.
신명나는 장단에 맞춰 전통 사물놀이가 시작되고 평소 아이돌과 자극적인 드라마만 보던 학생들이 눈앞에서 벌어지는 공연에 집중을 하고 박수를 치기 시작한다. 또래 친구들의 장기자랑에 동화되어 자기 자신도 하나가 되어간다. 둘째 날이 밝아오고 가는 날이 장날인지 우천으로 인해 밖에서는 활동 못하고 실내에서 협동활동을 준비한다. 교관님의 지시에 따라 실내 조정 경기를 시작. 처음에는 힘들기만 하던 조정이 하나 둘 탄력이 붙으니 점점 쉽게 하기 시작한다. 이젠 전문가가 되어 누가 더 빠른가 경주까지.
같이 이렇게 조정도 하고 서로 얘기도 해가지고 소통도 하고 이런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저기 응원에 정신이 없다. 너무 몰입하는 거 아니야?
젖먹던 힘까지 짜내는 학생들. 이젠 너 죽고 나 죽고다. 우리 팀을 위해서라면 달려! 잠시 여유를 찾아서 말타기를 해볼까? 승마 체험을 하며 말과 친해지는 방법을 터득해가는 학생들.
되게 처음엔 무서웠는데요. 제가 처음 타봤거든요. 근데 재밌었어요.
실내에서는 4H 노래교육과 승마교육을 받는 학생들. 교관님의 진지한 표정에 하나둘 집중을 하기 시작한다. 땅거미가 질 때쯤 시작되는 봉화식의 시작을 알리는 사물놀이패의 공연. 봉화식의 시작을 알리는 불이 붙여지고 그 불을 받아들여 경기도 4H 회장님께 이어진다. 그리고 그 불을 모든 참석자들이 하나하나 이어받으며 촛불을 꺼트리지 않으려 노력한다. 4H에 대해 점점 확신을 가지고 잘 알게 되어가는 학생들. 봉화식의 마지막을 알리는 폭죽과 함께 지난 4H 열정을 함께 느끼며 서로서로 손에서 손으로 온기를 느끼며 야외교육의 마지막 밤을 마무리한다. 4H의 의미와 진정한 4H에 대해서 알게 되는 학생들.
보람찹니다. 보람찹니다. <laughs> 재밌게 봉사할 수 있고 이렇게 뭐 되게 많은 거 알 수 있게 돼서 좋아요.
4H 구호와 함께 더욱 단합되고 다음을 기억하며 아쉬운 교육을 마무리한다.
이렇게 단체 활동하면서 협동심도 기르고 친구도 많이 사귀어갖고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지덕노체 팀으로 같이 활동을 하면서 친구들도 많이 사귈 수 있었고 또 협동심도 기를 수 있었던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